첫 번째, 펠레 대 히바우두.
워낙에 레전드 분들이니까. 하, 펠레,
네, 오케이. 메시 대 마라도나.
메시.
박지성 대 손흥민.
<laughs> 이마 이거는 진짜 어 너무 이건 어려운데, 예전은 당연히 박지성인데 지금 은퇴했으니까 손흥민.
<laughs> 은퇴했으니까. 음바페 대 오베르마스.
아, 둘이 정말 힘든 건데 음바페,
음바페. 호날두 대 살라.
호날두.
앙리 대 피구.
윙어로서 피구.
네, 윙어로서 피구. 아자르 대 네이마르.
아, 아자르.
아자르.
팀적으로 경기의 흐름이나 그런 상황을 봤을 때 조직적으로 좀 더 맞지 않을까.
음. 차범근 대 서정원.
<laughs> 차범근.
왜요?
아유, 그럼 얘 상대가 안 되지. <laughs> 상대가 안 되지.
어, 영 점 일 초의 고민도.
어, 어.
펠레 대 메시.
메시.
손흥민 대 음바페.
하, 손흥민. 우리나라에 <laughs> 상당히 좀, 어, 많이 점수를 아무래도 손이 안으로 굽지 않을까.
손이 안 올라오죠. 호날두 대 피구.
호날두. <clears throat>
아자르 대 차범근.
음, 차범근.
메시 대 손흥민.
아무래도 뭐 세계적인 선수니까 메시. 아니, 손흥민 선수도 지금 내가 볼 때는 거의 어, 그래도 우리나라 선수가 세계에서 어, 인정을 받고 top class에 그래도 많이 올라가 있지 않았나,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요즘에 그런 실력을 봤을 때. 더 앞으로가 더 기대가 많이 되는데, 어, 요즘 같아, 같은 그런 경기를 보면, 어, 예전보다 상당히 더 자신감도 많이 붙었고, 경기하는데 그런 운영이나, 아, 그런 뭐 일 대일 뭐 그런 데 있어서 예전보다는 더 자신감 있는 돌파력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어, 그런 데서 지금 한 단계 더 올라섰다고 생각이 들고, 어, 그리고 또 하나 기대되는 거는 앞으로, 어, 지금 손흥민 선수가 나이도 이렇게, 예, 상당히 좋은 나이기 때문에 더 기대가 많이 되는 지금 상황이라고, 어, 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호날두 대 차범근.
호날두.
차범 감독님.
차범근 감독님은 우리나라의 완전한 레전드고 윙어로서의 그런 세계적으로도 어, 인정을 받으신 분이고, 어, 정말 내가 축구를 하면서 처음으로 어, 어, 차, 차범근 감독님을 어, 보면서 내가 자라면서 어, 꿈을 갖고 어, 컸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말 어, 좋아하는 분이고 정말 좋아하는 선수였고 좋아하는 감독이었고 어, 그랬던 분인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호날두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어, 내노라하는 뭐 윙어 중에 하나고 뭐 전 세계를 지금 흔들 수 있는 그런 축구계의 예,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예, 각광을 받고 있고, 예.
이제 이렇게 짠 건 아닌데 메시 대 호날두.
네. 저는 메시. 당연히 뭐 어느 선수 하나 어, 누가 돼도 어, 정말 뭐 문제가 없을 그런 거였지만 저는 이상하게 메시 쪽이 더 어, 그런 최고의 에, 정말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순간순간에 그런 걸 만드는 거 보면 그런 스킬 같은 거나 아무래도 유럽 선수로 상대를 하면서 그렇게 그 피지컬적으로 상당히 대부분 크잖아요. 강하고. 근데 그런 선수들을 어 거의 뭐 농락시키는데 그런 템포적인 문제에서 반템포, 한 템포 정도의 빠른 그런 순간적인 몸놀림에 그런 유럽 선수들이 뭐 잡지 못하는, 어떻게 보면은 어, 호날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상당히 그 피지컬도 좋고 어, 몸의 밸런스도 좋고 어, 좋은 걸 많이 갖고 있지만, 예, 그런 데서 유럽 선수들하고 하는 데 있어서도 잘하고 있지만 그래도 더 어, 좀 핸디캡이 좀 없는, 어떻게 보면 좀 더 없겠다라고 생각하는 메시의 그런 어, 신체적인 구조에서 놀라움, 놀라운 그런 어, 스킬이 나오는 거, 어, 그런 거 볼 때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